안녕하세요. 유칼로그입니다. 어느덧 크리스마스가 3달 앞으로 다가왔어요. 실내에서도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잘 느낄 수 있는 것, 바로 크리스마스 트리겠죠? 그래서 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로도 사용 가능한 성탄절 분위기를 잘 살려주는 식물, 아라우카리아를 소개해드립니다. 아라우카리아는 오스트레일리아 노퍽섬의 토착종 침엽수입니다. 토착지에서는 200피트, 즉 약 61m까지 자라는 나무인데요. 피라미드 형태로 가지를 만들어 나가기 때문에 다른 침엽수들과 마찬가지로 수형을 잡을 필요가 없는 아주 기르기 쉬운 나무입니다. 이러한 피라미드 모양 때문에 크리스마스 트리로도 아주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침엽수들과는 달리 내한성은 무척 약한 편입니다. 제가 기르고 있는 가문비 나무와 비교해 볼까요? 가문비 나무는 보통 USDA 존 4에서 5에 해당합니다. 내한성이 아주 좋은 식물이죠. 이에 반해 아라우카리아의 내한성은 USDA 존 10에서 11로 가문비나무에 비해 매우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추운 겨울 날씨를 견디기는 어렵죠. 기온이 떨어지는 날에는 반드시 실내로 들여 키워야 합니다. 침엽수인데도 서로 참 다르죠. 아라우카리아는 섭씨 약 10에서 18도 사이의 시원한 온도를 좋아하고요. 밝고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에서 키우면 됩니다. 다만 오후에 들어오는 너무 강한 햇살로 자칫 잎이 노랗게 변할 수 있으니 오후에는 약간 밝은 그늘로 옮겨주는 게 좋겠죠? 아라우카리아가 자라는 속도는 매우 느린 편입니다.
그래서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를 원한다면 처음부터 크기가 큰 개체를 사는 게 좋습니다. 저는 작은 아이를 사서 크게 키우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50cm 정도의 나무를 샀었는데 지금은 1m 정도로 자랐습니다. 생장점을 잘 살려두면 위로 뻗어나가면서 키를 키우겠죠? 아라우카리아의 생장점은 정말 특별한데요. 이렇게 별 모양이에요. 그러다가 이곳에서 가지가 뻗어나오면서 크게 됩니다. 비옥한 토양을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봄부터 가을까지 비료를 주면 되고 다른 식물들처럼 역시 과습에 유의해서 관수합니다. 병충해에 강한 편이지만 곰팡이와 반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귀여운 아라우카리아로 크리스마스를 미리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